운동할 때 무게 욕심 부리면 몸이 망가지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헬스장에서 저지르는 실수, 바로 무게 욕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무게를 높이는 것이 무조건 근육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고 오히려 부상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핵심 1. 근육 vs 관절 부담. 무게를 급격히 올리면 근육이 아니라 관절과 인대의 부담이 집중됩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에서 허벅지 힘보다 무릎 관절과 하체 인대가 먼저 버티게 되면 통증과 부상이 생기죠. 바른 자세와 안정성을 확보하지 않은 채 무게만 늘리는 건 성장보다 손상을 먼저 가져옵니다. 핵심 2. 운동 효율 저하. 무거운 중량으로 반복 횟수를 충분히 채우지 못하면 근육에 제대로 자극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근섬유를 충분히 수축시키는 근육 시간, tension time이 확보되지 않으면 성장 호르몬 분비도 제한되고 결과적으로 근육 발달이 늦어집니다. 핵심 3. 신경계 부담과 피로 누적. 무게를 욕심내면 신경계가 과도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이는 운동 후 피로 회복을 늦추고 다음 세션 근육 컨디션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초중급자에게는 신경계 과부하가 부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실전 적용. 그럼 실제 운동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복 가능 범위 내에서 적정 무게 설정, 일반적으로 8에서 12회 반복이 이상적. 자세와 근육 수축 감각, mind muscle connection에 집중. 중량 증가는 주 1회 정도 점진적으로. 이런 방법만 지켜도 부상을 예방하면서 근육 성장 속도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추가 팁 1. 다양한 장비 활용. 바벨, 덤벨 외에도 케이블, 밴드, 머신을 활용하면 관절 부담을 줄이면서 근육 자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머신은 운동 경로가 제한돼 안정성을 확보하고 초보자도 안전하게 근육을 단련할 수 있죠. 또한 케이블과 밴드는 부하를 일정하게 유지해 근육 전체를 골고루 자극할 수 있습니다. 추가 팁 2. 근육 활성화 확인. 운동 전 가벼운 워밍업과 근육 활성화, activation, 루틴을 포함시키세요. 예를 들어 스쿼트 전에 glute bridge, hip abduction band, clamshell 운동을 하면 둔근 활성도가 높아지고 무릎과 허리 부담을 줄이며 스쿼트 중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게 됩니다. 마무리. 결론은 단순합니다. 무게 욕심은 짧게 보면 성취감 같지만 길게 보면 부상과 성장 정체를 가져옵니다. 무게보다 자세와 근육 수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점진적 과부하 원칙을 지키세요.